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오늘은 한화 이글스의 최근 큰 뉴스, 그리고 팀과 팬들에게 큰 의미가 있는 선수 변화 소식을 함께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한화 이글스가 거포 강백호를 영입하며 이천이십육 시즌 정상 도전을 위한 시동을 걸었습니다. 팬들의 기대감은 이미 최고조에 달했죠. 하지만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는 팀 내부의 재정비도 필요했습니다. 팀은 지난 이십일일 장민재, 장시환, 윤대경, 이충호, 내야수 김인환, 조학민 등 여섯 명의 선수에게 재계약 불가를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눈에 띄는 이름은 장민재였습니다. 장민재는 이천구 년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삼 라운드 전체 이십이 순위로 한화에 입단한 뒤 한화에서만 뛰며 진정한 원클럽맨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오랜 시간 한 팀을 위해 헌신하며 팬들에게 많은 추억과 감동을 안겨준 선수였죠. 그의 통산 기록을 살펴보면 장민재는 총 삼백십삼 경기에 출전했고 삼십오 승 오십사 패 사 홀드, 평균 자책점 오 점 일일을 기록했습니다. 단순히 숫자로만 평가하기 어렵지만 특히 이천이십이 년 시즌은 그에게 있어 최고의 시즌 중 하나였습니다. 선발과 구원을 오가며 삼십이 경기에서 백이십육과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했고 칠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오오라는 안정적인 성적을 남겼습니다. 그해 장민재의 모습은 팬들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겼고 한화의 든든한 투수라는 평가를 받았죠. 이천이십삼 년 시즌을 마치고 프리에이전트 자격을 얻은 장민재는 그해 십이월 한화와 이 플러스 일 년 총액 팔억 원에 계약하며 팀과의 동행을 이어갔습니다. 팬들은 그의 재계약 소식을 들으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기도 했습니다. 한 팀에서 오랫동안 헌신한 선수가 계속 함께한다는 것은 그 자체로 큰 의미였으니까요. 하지만 야구는 냉정합니다. 지난해 장민재는 이십육 경기에 등판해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일영을 기록했지만 올 시즌에는 일 군에서 모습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대신 이 군, 즉 퓨처스 리그에서 십사 경기에 나서 삼 승 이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삼영을 기록하며 여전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팬들의 기대와 선수 자신의 노력이 있었음에도 팀은 결국 변화가 필요했고 장민재의 한화 생활은 여기서 마무리되었습니다. 한화의 이번 결정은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기지만 동시에 팀의 미래를 위한 선택이기도 합니다. 강백호와 같은 신선한 전력 보강, 그리고 젊은 선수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는 전략은 한화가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이죠. 앞으로 다가올 시즌, 한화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점, 장민재가 한화에서 남긴 흔적은 기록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십사 년 동안 한 팀을 위해 뛰며 쌓아온 경험, 팀을 위한 헌신, 팬들과 함께한 수많은 순간들은 그의 기록을 넘어서는 가치입니다.
한화 팬들에게 그는 단순한 투수가 아니라 팀의 역사와 추억 그 자체였죠. 이번 시즌은 팀에게 새로운 시작입니다. 새로운 얼굴, 새로운 전략, 그리고 강백호를 중심으로 한 전력 보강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팬들은 설렘과 기대, 그리고 조금의 아쉬움을 안고 한화를 지켜보게 되겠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장민재가 보여준 열정과 헌신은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장민재의 한화 생활과 팀의 변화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소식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